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저는 리세마라를 위해 부캐를 잠시 지감에 올려놓았고 장비는 그대로입니다. 물론 지금 부계정들 다이아를 뜯으면 나겔링을 구매해줄 수 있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주제로 오딘을 다뤄볼까 해요. 오늘만큼은 무과금 과금을 떠나서 카카오게임즈가 오딘을 운영하며 발생한 세 가지 문제점과 그것에 대한 대책을 간략히 정리드릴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오딘을 좋아합니다. 일단 X축, Y축 기본 공간 개념을 떠나서 Z축 개념도 잘 넣었고 광활한 배경과 날 것을 타고 다니면서 바라보는 풍경 또한 과연 이게 모바일 게임인가 싶을 정도로 훌륭한 그래픽이죠. 저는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현재 바드는 6번째 계정이며 그냥저냥 70 리세를 향해 잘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본계정, 부계정에게 다이아를 뜯으면 어느 누구 부럽지 않을 정도의 수급도 가능하지만 솔직히 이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한 계정 많아도 2계정 정도야 맞지만 서브바드까지 7계정을 운영하면서 다이아를 충당한다는 건 사실 정상적이지는 않죠. 그런데 제가 꼭 무과금이라고 해서 다이아 충당이 어렵다고 징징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과금을 진행하신 분들도 솔직히 갈 데가 없으니 얻어가는 재화는 한정적이고 당연히 판매도 제한적이고 아마 저보다 경제난을 겪어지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제가 무과금이지만 본계정 스나이퍼는 그래도 한 돈 1,000만원 정도는 넣어야 나오는 아바타와 탈 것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이제 신규로 오시는 분은 당연할 거고 저 정도 맞춰지신 분들도 지하감옥, 난쟁이, 공허 돌리고 나면 필드 사냥 찾으러 다니시기 바쁠 거란 말이죠. 솔직히 체감상 필드 사냥 희귀 드랍률은 높아진 것 같기는 해요. 그렇기는 하지만 여전히 영웅은 구경조차 하기 어렵고 희귀를 어렵게 먹었다 친들 이미 지쳐서 떠난 유저분들로 인해 사줄 사람이 없는 경제 대공황 상태죠. 지금 오딘은요. 근 1년 만에 선보인 정예 던전의 신규 던전으로 추가된 무한의 탑도 월 1회라는 어이없는 횟수로 제한시키는가 하면 파밍 테스트를 위해서 지옥숲도 7일 약 168시간 동안 무한 자살을 돌려봤지만 별 소득 없이 마무리되는 등 컨텐츠가 없다는 첫 번째 단점은 어느 방면으로도 변명이 어려울 것 같네요. 일단 첫 번째 컨텐츠 부족에 대한 개인적인 사견을 좀 내볼까 합니다. 물론 제가 다 맞을 순 없겠죠. 그래도 하도 답답해서 의견을 드리니 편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일단 1번 탈 것만을 위한 컨텐츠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공성이나 발할라 전투 등에서 일부 유용하게는 쓰이겠지만 사실 저같이 일반 유저들은 탈 것 날 것은 그냥 스탯 올려주는 애들일 뿐이죠. 사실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탈 것과 날 것을 사실 별 컨텐츠 없이 들러리로 두기보다는 장애물을 피해 오래 달리기라던가 허들 뛰어넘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탈 것을 착용한 상태에서 등반하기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많겠죠. 등반하기 아니 벽타기도 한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벽타고 옆벽 올라타기 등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단편적이고 일률적인 레벨업 시나리오, 레벨업 시나리오 지겨운 패턴에서 잠시 벗어나서 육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재미를 가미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날 것도 마찬가지로 특정 공간 통과하기, 낙하하면서 뛰기, 특정 장소까지 날아가야만 특정 파밍 재료를 얻는다 등 넣으려면 넣겠죠. 그렇게 누구나 접근성은 좋으면서 사냥 외적으로 재미주는 부분에 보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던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하 감옥 2년째 너무 지겨운데 거래 불가이면서 준영웅, 전설급의 무기 방어구를 일정 시간 사냥하면 만들 수 있는 재료 던전을 만들어주던가, 아니면 하다못해 사냥터별로 특정 재료를 주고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두면 그렇게라도 spec up 하려고 다른 방면으로 모색하는 하나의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요? 이런 컨텐츠로 고가 장비의 일부 재료를 조금씩 준다면 신규 유저들의 인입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고, 기존 유저들도 시나리오 위주의 지겨운 패턴에서 벗어나서 다르게 즐길 수 있겠죠. 아이템을 퍼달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다른 방면으로도 노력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달라는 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파밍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파밍은 대체로 수집으로 연계되는데 일단 현저히 낮은 드랍률. 하지만 이 부분은 인정합니다. 영웅을 일반 고급처럼 뿌리면 그것도 게임은 아니겠죠. 설명을 위해서 아세라드의 팔찌를 가져왔는데요. 얘가 이 던전에서 나올까도 사실 의구스러울 정도의 안 좋은 드랍률이네요. 이런 아이템을 희귀고급 장비 또는 재료들로 조합해서 만드는 시스템이 있다면 이 던전 외에도 다른 방면으로 파밍하는 재미가 생기겠죠. 제작 시스템에서 그런 부분을 다루지만 재료라 해도 수가 작고 한정적이며 일부 재료는 보스만 주기도 하고 현재 파밍 재미는 없습니다. 물론 제작 재료가 너무 많아져도 번잡하지만 제가 언급드리는 건요. 예를 들어 정갈고기 3만 개면 미지의 결정 1개를 준다. 맹독거미 거미줄 2만 개와 오크 장건병 칼집 10,000개면 아세라드 목걸이에 파편을 1개 준다. 뭐 이런 파밍 시스템인 거죠. 그러면 완제로 던전에서 얻고 싶은 사람 아닌 사람들이 각기 다른 사냥터에서 파밍하여 각각 다르게 재미로 작용할 수 있고, 드랍의 불확실성보다는 보다 나은 확실성을 갖게 되어 게임을 즐길 요소가 될 수도 있고요. 아까 컨텐츠 분야에서도 잠깐 다뤘듯이 던전 내에서도 새로운 재료를 파밍해서 조합 등을 시켜 무기 방어구를 얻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준다면 그것 또한 일종의 파밍의 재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있기는 해요. 대륙 침략자죠. 애들 잡으면 목걸이, 벨트, 반지 등등 주잖아요. 근데 부위가 너무 제한적이고 재료도 몇 달은 해야 하는 거니 솔직히 우리가 그거라도 하는 거지, 안 그래요? 사냥 외적으로 고작 해봐야 마을 의뢰. 하긴 이것도 몬스터 잡는 거니 사냥이죠. 마을 의뢰만 2년 우려먹었으니 좀 신선한 거 없나요? 가오니, 무기형상이니, 유물이니 자꾸 뭐 팔아먹으려고 하지 말고요. 지금 사냥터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뭘 의미하는지 알겠죠? 카카오게임즈 정신 차리고 재밌게 좀 만들어주세요. 이번 하반기 업데이트도 처음부터 욕을 먹었더랬죠. 아스가르드 못 가신 분들도 꽤 있는데 새로운 마을 있다고. 맨 마지막 성장 시스템 보완에 아주 살짝 기대를 좀 해봅니다. 끝으로 수동사냥 메리트의 부재입니다. 일반 필드를 기준이고요. 물론 보스전을 통해 클리어 시 더 나은 레벨업 환경과 시나리오가 나오는 것, 저는 이것은 좋다고 봅니다. 잘한 것은 잘했다고 해줘야죠. 동기부여도 되고 좋아요. 근데 여기서 끝입니다. 내가 사냥터를 오랫동안 쳐다보든 스킬을 열심히 구사해주든 얻어가는 아이템이나 레벨 수치가 다르지 않으니 뭐 다들 G나 퀘스트 눌러놓고 다른 거 하죠. 예, 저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필드에서 말을 걸어도 대답도 없고 파티 사냥조차도 딱히 대화도 없이 그냥 밀고 그렇죠. 물론 길드 던전이나 더 높은 파티 던전 등에서는 컨트롤을 요하겠으나 지하 감옥, 일반 필드 등 하루 평균 상당 시간을 차지하는 던전은 그렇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만약에 이런 일반 필드에서 수동 사냥 시 아이템 1.5배를 준다고 가정하면 그것만 해도 꽤나 많은 분들이 유입되고 사냥터에 적잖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파티 던전에서도 특정 발판을 4명이서 누르면 아이템 획득 확률이 올라간다거나 뭐 이런 수동사냥 메리트의 소스를 집어넣으면 사람들의 관심도가 올라가고 파밍도 좋아지고 강해지고 재미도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요? 솔직히 저도 이런 실망감들 때문에 오딘 처음부터 하다가 한 1년 정도 접고 2주년 이벤트 기념으로 바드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 초반 육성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게임을 만들어 놓고 방만하게 경영하는 카카오게임즈 오늘 한번 제대로 까보려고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훌륭한 그래픽과 시스템이 휴지 조각이 되지 않도록 각별히 당부드립니다. 오딘을 애정있게 하는 유저로서 오딘의 발전을 기원하고요. 모레쯤에 바드 모네가르무 육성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로도 의견 공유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최신화된 육성 영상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